제가 공항으로 떠나자 해서 공항에서 지금.
으! 하와이 갈 수 있는 거겠죠? 야니빰디. 아침에 지금은 새벽 네 시. 차마 지금 이 시간에 제 몰골을 보여드릴 순 없어서 이렇게 공항에 있는 저의 발을 짚고 있습니다. <laughs> 남편이 말. 아, 지금은 새벽 네 시고, 음, 그 parking lot을 이제 좀 싼 데로 찾다 보니까 공항에, 공항 parking인데 셔틀이 필요한 곳에서 저희가 parking을 했거든요. 그래서 새벽에 얼마나 셔틀이 자주 돌아다닐지 몰라가지고 일찍 일어났는데 parking장 도착하자마자 셔틀이 저희를 어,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데리고 와줘서 정말 일 분의 지체도 없이 어, 공항으로 바로 올 수 있었고 security line도 엄청 짧아가지고 지금 집에서 출발한 지 한 삼십 분 만에?
음, 맞아, 맞아.
그치? 어, 삼십 분 만에 그냥 여기 게이트 앞까지 앉아 있습니다. 셀프로 네일도 했답니다. 히히히히. 그래서 세 시간 버티는 동안 밥 먹을 거예요. 이히히히히. Wow.
소스는?
어, honey mustard 있어요?
음, 또 한 개 더 할 수 있는 것 같은데?
예. Sweet heat sauce 뭔지 궁금하다.
아, 한 개밖에 못하네.
아. 여행의 아침이란 heavy하게 시작합니다. <laughs>
바삭바삭한.
음, 맛있다.
음.
Whole grain 들어있어.
어떻게 알았어?
이걸로.
잘했네.
음.
파리 가고 싶네. 예이. 저희는 두 시간이 delay 돼서 원래 열두 시 반 출발이었는데 두 시 반 출발이에요. 저 비행기인데 이미 진작에 boarding했어야 되는데. 예. 하와이의 오늘 계획은 물거품이 돼버렸습니다. 어, 물고기 뛰는 것 같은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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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신기해. 이건 무슨 타임머신 타는 기분이랄까요? 아, 화가 납니다. 지금 두 시간이 더 연장돼서 아, 네 시 삼십 분 출발. 아, 저녁 아홉 시 도착. 아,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. 이게 열두 시 반에 출발해야 되는 게 여섯 시로 delay 됐는데 출발할지를 모르겠어요. 아, 봅시다. <laughs> 저희는 바우처 받은 것으로 여기서 gyro 샌드위치를 샀습니다. 삼십 불씩 줘가지고, 아니죠. 십오 불씩인데 두 번을 줬어요. delay가 지금 세 번이나 됐거든요. 그래도 오와 열이 정리된 이 식당의 음료와 저기 디저트를 보니까 기분이 한결 편안해집니다요. 저희 지금 몰골이 많이 아니긴 한데 아까 그 아침에 그 볼빨간 사춘기에 뭐요? 다시 말해주세요.
아, 이제 노래 가사가 자 이제 떠나요 공항으로인데 우리가 <laughs> 공항으로 떠나자 해서 공항에서 지금 <laughs> 여덟 시간째 <laughs>
진짜 여덟 시간. 와.
그래서 이젠 자 이제 떠나요 하와이로.
Yes, please. 하와이로 갑시다. 여섯 시에는 꼭 떠날 수 있도록. 바우처로 커피도 사 먹을 거지롱. 우. 아, 세 번의 delay를 걸쳐서 이제 마지막 그 지금은 여섯 시에 또 출발한다고 하는데 boarding 시간은 다섯 시 십오 분이라거든요. 근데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십삼 분입니다. 아직 time change가 없는 거 보니까 뭔가 출발을 할 것 같긴 한데 아, 이거 놓치면 내일 아침에 출발해야 한다는데 내일 아침은 저희 부모님 모시러 가야 돼가지고 제발 곧 boarding할 수 있기를 희망을 걸어봅니다. 세 번째 delay된 현장에 나온 베일리 기자입니다. 자, 지금 다섯 시 이십 분인데 아직 시간은 보면 여섯 시라고 돼 있거든요. 그 말인 즉슨 아까 다섯 시 십오 분쯤에 이미 boarding을 했어야 하는데 아직 게이트가 안 연 걸 보아하니 어, 뭔가 아직 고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time change는 없어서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결국은 취소가 돼서 내일 아침에 가야 합니다. 하하하. 결국 저희는 호텔에 왔는데요.
아니 멋진 쇼파네.
<laughs> 한 천년 묵은 소파 <laughs> 되는 것 같고, 어, 나무, 뭐, 나름 이거는 깨끗한 것 같은데, 막, 여기 막, 피 묻, 피 묻어 있는 것 같아, 여기. <laughs> 따라라라따. <laughs> 천구백이십 년대. 아, 와우. 예. 와, 신난다. 원래 계획했던 대로 하와이를 갔더라면 지금쯤이면 도착을 했을 것 같네요. 그리고 그 쉐라톤 예약했던 호텔에 수영장에서 여유롭게 수영을 좀 하고 저녁도 먹고 그러고 있었을 텐데 아까까지 조금만 delay 됐다 했을 때도 차라리 쉐라톤 가서 자고 아침에 수영할 수 있겠다 싶었는데 이게 웬 날벼락입니까? 즐거운 하와이 여행. 하하하하. 아, 이번 주만 이렇게 우울할게요. 다음 주에는 즐거운 하와이 여행으로 즐겁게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짧게 summary를 하자면 내일 아침 아홉 시에 출발해야 되는 비행기가 또 연착이 돼서 열두 시에 갑니다. 그래서 지금 하와이에 아침에 부모님들 픽업하는 거조차 못해서 아, 지금 부모님들이 살짝 멘붕이 오신 것 같긴 한데 내일 여기서 출발하는 열두 시 비행기는 잘 출발할 수 있도록 더 이상 바라진 않으려고요. 그냥 출발만 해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어쨌든 하와이 가서 무사히 만날 수 있도록. 디트로이트 일 일차 방금 깼는데요. 눈이요. 요렇게 왔네요. 아, 하와이 세대는데 반팔 입고 눈 온다 영하지로. 아, 지금 눈이 내리고 있네.
그래, 엄청 내린다니까?
어, 사진을, 어, 대박. 삼월에 눈이 오네요. 오늘은 하와이 갈 수 있는 거겠죠? 구독, 좋아요 누르면 안 잡아먹지.